324페이지입니다. 연결 송수관 설비, 가압 송수장치의 전양정, 토출량, 방수기구함. 이 단순한 문제인데요. 1, 2, 3 플러스 35m, 이게 전체가 필요한 값이에요. 예를 들어서 70m를 넘어갔습니다. 100m예요. 건물 높이가, 지상층의 높이가 100m라고 가정을 했을 때 H는 H1 플러스 H2 플러스 H3 플러스 35m인데 이 H1이 100m예요. 2, 3는 배관 마찰, 호스 마찰인데 옥내 소화전 호스의 마찰이 몇 미터인지 아세요? 40mm, 아마호스 30m다. 그러면 7.8m예요. 호스 마찰. 그래서 교재에 보면 7.8m 호스 마찰을 많이 보죠. 가끔은. 그죠? 예. 그러면 배관 마찰, 호스 마찰인데 이 마찰이 쉽게 한 20m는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기 25m를 가정을 했어요. 그러면 더하기 35m를 하게 되면 160m가 나오죠. 소방차가 160m를 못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펌프가 필요하다고요. 소방차가 160m를 못 미니까 펌프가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는데 이 끄트머리에서 0.35 메가파스칼이 나와야 되잖아요. 아니, 소방차가 밀어줘서 0.35 메가파스칼 그냥 나오는데 왜 펌프가 필요해요? 아니니까 뭐예요, 여기에 펌프를 하나 추가 설치해가지고 밀어줘야 된다고요. 예를 들어서 얘가 100m의 힘이 있다라고 한다면 80m짜리면 60m짜리면 되죠. 그러면 100 플러스 60은 160 만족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재에 여기다 뭐라고 했어요? 소방차를 빼면 된다. 그죠? 실제로 얼마 전에 현장을 이렇게 봤는데 이 전체 값이 189m짜리예요. 소방차를 얼마를 넣는가 하면 80m를 넣었더라고요. 그러면 이 값은 얼마로 계산됐어요? 애초에 189m 마이너스 80m를 했더니 109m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펌프를 설치를 했어요. 이게 이제 80이라고 이미 수치를 넣었어요. 그리고 이 펌프는 109m짜리를 설치를 했어요. 실제로 도면을 보니까. 그리고 이 건물이 43층짜리더라고요.
43층짜리. 자, 43층에 화재가 났어요. 43층에 화재가 났어요. 펌프를 안 돌렸어요. 그냥 80m만 넣었어요. 소방차에서. 여기에 0.35메가파스칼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펌프를 설치한 이유가 뭐예요? 80m 밀고 펌프를 돌렸을 때 여기에서 0.35메가파스칼이 나온다라는 거죠. 43층에 화재가 났어요. 그러면 이 흡입측 말고요. 이 토출측 여기는 압력이 얼마 걸려요? 109m 걸립니까? 189m 걸려요. 예, 189m 걸리죠. 이거는 18.9kg per 제곱센티미터이고요. 1.89 메가파스칼이에요. 그러면 이 배관을 뭘 써줘야 돼요? 스케줄 써줘야 돼요. 어디까지 스케줄을 써줘야 될까요? 189m예요. 쉽게 생각해도 한 8, 90m까지는 10km 넘게 걸리니까 90m까지는 마찰 손실 생각했을 때 올라가면서 마찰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면 70m나 80m 정도는 펌프로부터 위쪽으로는 뭘 써줘야 돼요? 스케줄을 써줘야 돼요. 그래서 이럴 경우는 이렇게 설계를 해요. 일반적으로. 고층부 펌프를 두고요. 그리고 여기에 또 하나를 더 해서요. 이렇게 저층부. 그래서 아래쪽에 화재 났을 때는 이쪽으로 밀어라. 펌프 안 돌린다. 위쪽에서 불 났을 때는 이쪽으로 밀고 펌프 돌려야지 돼요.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조금 전에 얘기했듯이 한 80m 정도는 그냥 쭉 올라가는 거예요. 분기 배관이 없이요. 이게 한 개 배관으로 올라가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뭘 써야 돼요? 스케줄을 써야 되는데, 자, 분기를 했죠? 분기 배관도 뭘 써줘야 돼요? 스케줄을 써줘야 되고요. 분기 배관 끝에 있는 뭐요? 앵글 밸브 이런 거를요. 20K짜리를 써줘야 돼요. 그래야지 견디잖아요. 10K짜리 썼다 그러면요. 못 견디잖아요. 그리고 여기 면판에 80으로 설계가 됐잖아요. 소방차 얼마로 밀겠다? 그러면 송수압력 범위를 80으로 써야 돼요. 그러니까 상한치를 80으로 써야 된다고요. 1메가파스칼이나 1.2메가파스칼 쓰면 안 된다고요. 자, 326페이지 연결살수, 328페이지 연소방지. 연소방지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 1번에 보게 되면 길이가 1200m이고 바닥면의 폭이 4.5m인 지하구에 연소방지 설비 전용 헤드를 설치할 경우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살수구역의 최소 수를 산정하시오. 몇 미터 이하마다? 350m 이하마다 3m 이상의 구역을 둬야 되는데 지금 1200m예요. 1200 나누기 350을 했더니 3.4가 나왔어요. 그러면 구역수는 그냥 대충 생각하고 답을 하게 되면 4개 이럴 거예요. 헤드 개수인 줄 알고. 근데 한 개 적게 들어가죠. 왜 한 개 적게 들어가요? 이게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화재 감지기 있죠. 통로에 30m 이하마다 하나씩 설치하잖아요. 맨 처음에 30m를 띄워서 한 개 설치하고 또 30m를 띄워서 한 개를 설치하고 그러면 얘는 그냥 개수예요. 길이 나누기 30m 해서 그냥 개수가 산정이 되는 거라고. 예를 들어서 이게 만일에 3.4다 그러면 4개 이렇게 된다고요. 맞아요? 네? 이 연기 감지기는 잘못됐죠, 처음에. 그죠? 연기 감지기는 어떻게 설치돼요? 처음부터 15m를 띄워야죠. 이게 15m를 띄우고 30, 30, 30 이렇게 하면 3.4가 나오면 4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것처럼 절반을 띄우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애초에 처음부터 350m를 띄우고 여기에 구역, 350을 띄우고 여기 구역, 175m 지나서 구역 한 개, 이게 아니잖아요. 처음부터 350을 띄우잖아요. 그러면 이게 한 개가 더 적게 들어가서 3개 이렇게 되죠. 그림을 보면. 그래서 지금 몇 개가 들어가요? 3개 필요하죠. 4개 필요한 게 아니고. 그쵸? 이거는 실수할 가능성이 높은 부분이고요. 애초에 처음부터 S를 띄우냐, 2분의 S를 띄우냐의 문제인데, 처음부터 S를 띄워서 하는 거는 두 군데예요. 지금 여기에 한 군데, 또 한 군데가 어디예요? 유도등이요. 유도등, 유도표지는 처음부터 제 값을 띄워요. S를 띄운다고요. 얘도 지금 S를 띄우잖아요. 그러면 2분의 S를 띄우는 건 뭐예요? 감지기도 그렇고 스프링클러 헤드도 그렇고 터널은 어때요?
50m마다 설치해야 되잖아요. 소화기나 옥내 소화전이나 비상 콘센트나 연결 송수관 설비 방수구나 50m마다 설치를 해야 되는데 터널이 이렇게 있어요. 터널이 이렇게 있다고. 50m마다 설치인데 50m, 50m, 50m. 이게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안 맞는지. 사람들이 90%가 이게 맞다고 그러던데. 좀 더 진하게 얘기하면 98%가 이게 맞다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2%가 됐어요? 상위? 이 50m는 어디서 나온 수치일까요? 옥내 소화전을 치면? 수평거리 25m 온 수치예요. 터널이 이렇게 길잖아요. 그러면 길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얼마? 25m. 그러면 여기에 50이 아니고 얼마예요? 이렇게 쳐도 25m가 되는 거예요. 98%가 주장하는 것처럼 또는 90%가 주장하는 것처럼 이렇다라고 한다면 얘가 지금 이쪽에서 이쪽을 얼마를 커버하는 거예요? 소화전 한 개가 50m를. 그러면 여기에서 이쪽으로 50m를 커버하니까 이건 없어도 되잖아요. 자, 여기에서 50m를 커버하네. 또 여기서 50m를 커버하니까 이거 없어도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여기에서 여기는 50m 아니고 이걸 50m를 인정하게 되면 여기서 여기는 100m 간격으로 설치해도 무방하잖아요. 근데 터널은 사실은 이것도 저것도 다 틀린 거예요. 제 생각을 얘기하면요. 화재가 발생을 했어요. 화재가 발생했어요. 연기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죠. 그러면 여기에서 소화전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항상 소화전은 이게 계속 길다 그러면 이쪽에서 소화전을 사용해야 돼요. 어디에서? 출구나 입구 근처에 있어야 된다고요. 그래서 불 끄다가 못 끄면 어떻게 해요? 피난해야죠. 항상 자기의 피난로는 확보하고 나서 화재를 진압하든 뭐든 해야 돼요. 언제 한번 어떤 터널에서 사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죠. 터널 입구에서, 터널에서 불은 무슨 불일까요? 차량 사고 나면 불 나는 거예요. 차량 사고는 입구에서 날 수도 있고 안에서 날 수도 있어요. 입구에서 났다 그러면요. 입구에서 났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쓸 거예요? 안 돼요. 여기 입구에서 불 났다 그러면 입구 안에 있는 10m, 25m, 50m 안에 있는 소화전을 사용하면 안 되는 거예요. 무조건 대피를 해야지. 그렇게 따지면 어디에 있는 게 제일 좋아요?
입구와 출구에 하나씩을 설치를 하고, 그리고요 50m마다 이렇게 저는 법이 바뀌어야 된다고 주장하는 사람. 근데 그거는 아직까지 말도 없어요. 그래서 두 개가 논란이 되고 있는데 또 현장 설치는 또 두 개예요. 터널 한번 잘 보세요. 처음부터 50m를 띄워서 설치한 데가 있고요. 처음부터 25m 안에 있는 데가 있어요. 25m는 최소한 해야죠. 최소한 25m 이내에는 있어야죠. 현행법으로 따지더라도. 지금 50m라는 거는 소화전과 소화전 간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지 처음부터의 길이를 얘기하지 않아요. 우리 측벽형 있죠. 헤드와 헤드 사이의 간격을 얘기하지 처음부터를 얘기 안 하고 있어요. 안 하는데 우리는 얼마예요? 1.8m잖아요. 연기 감지기도 감지기와 감지기 사이 거리가 30m예요. 처음에 얘기하지 않잖아요. 근데 처음에 얼마를 그냥 해요. 15m를 그냥 하잖아요. 그냥 알고 있잖아요. 터널도 그냥 알고 있어야 돼요. 최소한 절반은 허용이 된다 이렇게 해요.